서가가 정사거에 다녀갔나 보군. 그럼 그대도 교회의 상황을 들었겠군.
네.
그렇다면 그대의 생각을 듣고 싶네.
신첩, 감히 폐하께 청합니다. 부디 교회에 있는 무고한 백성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정녕 그대가 살리고 싶은 건 교회 백성들인가? 아니면 그자인가?
아,
대답해보게.
폐하, 교회의 백성들도 살리고 그자도 살려주시옵소서.
흠, 그럼 그렇지. 드디어 진심이 드러났군.
그자는 신첩의 사촌 오라버니일 뿐 사사로운 감정 따위는 없습니다. 하지만 착하고 너그러운 사람이 이렇게 억울하게 죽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전에 폐하께서 역병으로 몸져 누웠을 때 오라버니가 폐하를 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만하게. 지금 그자가 짐을 구한 일로 짐을 협박하려는 겐가? 짐은 그자에게 교회 백성들을 구하라는 명을 내렸는데 그자는 아무 일도 못했소. 그뿐만 아니라 심지어 백성들이 폭동을 일으켰는데 태이들을 지키지도 못했단 말이오. 상황이 엉망진창인데다가 역병도 치료할 방도를 찾지 못했으니 죄를 묻는다면 그자가 제일 먼저 책임져야 하거늘 어찌 그자를 용서하라는 것이오?
폐하, 오라버니가 폐하를 구해드린 정을 봐서라도 부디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좋아, 기어이 그자를 살리겠다 이건가? 짐이 허락하겠네. 이건 출궁하는 성지네. 그대가 직접 교회로 가서 그자를 데리고 빠져나올 수 있다면 그자를 살릴 수 있네.
신첩, 죽을 죄를 지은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폐하께 감히 용서를 구하지는 못하겠으나 이 일을 마무리하고 돌아와서 달게 벌을 받겠습니다.
음.
어때?
황후마마께 아뢰옵니다. 능빈이 신무문으로 출궁하여 교회로 가는 것을 직접 보았습니다.
좋아. 아주 좋아. 우리가 예상한 대로 되고 있구나.
교회에서는 다 준비되었겠지?
이미 사람을 보냈습니다. 태이들이 어떤 약 처방을 내든지 제 부하가 그 처방에 다른 약재를 추가할 것입니다. 약 효능이라는 게 약재의 양이 조금만 틀려도 보약이 독약으로 변할 수 있지요.
아주 잘했어.
그런데 이재민들 중에 일부러 백성들의 불만을 부추기는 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우리를 도운 셈이긴 하지만.
배후의 조력자가 누구든지 이 일에서 우리와 같은 입장이라면 동맹이라고 생각해도 되네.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그자와 능빈을 제거하겠습니다. 그런데 폐하께서 능빈이 출궁하게 내버려 둔 건 그 일을 눈 감아주려는 게 아닙니까?
<laughs> 그럴 리가. 폐하의 곁에서 함께한 세월이 얼마인데 나보다 폐하를 잘 아는 사람은 없지. 폐하께서는 의심이 많을 뿐만 아니라 의심이 생기면 쉽게 가시지 않는 분이시지. 능빈의 출궁은 오히려 그녀를 죽음으로 내몬 셈이네.
지금 연귀비는 연부 때문에 조용히 잠자코 있는 상황이죠. 이때 능빈과 그자까지 죽게 된다면 생모를 잃은 넷째 황자를 마마께서 대신 키우게 될 것입니다. 우환을 제거하고 마마께서 황자를 둘 다 곁에 둔다면 더 이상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직 이른 얘기네. 실수하지 말고 일을 똑바로 처리해야 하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능빈, 이번에 누가 너를 구할지 두고 보자.
오라버니들, 빨리 저와 같이 나가요.
진아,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궁에서 이곳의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이재민들이 폭동을 일으킨 데다가 역병도 치료되지 않아 자칫 잘못하면 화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어요. 폐하께서 대신들을 불러 대책을 마련했는데 결국 이곳을 저버리기로 하셨어요. 지금 여기에서 나가지 못한다면 백성과 오라버니 모두 살아남지 못할 거예요.
그럼 넌, 넌 어떻게 출궁할 수 있었던 거야? 우리한테 이 소식을 전해주러 온 거야?
그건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제가 오라버니를 구하기 위해 왔다는 것만 알아두면 돼요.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대로 말해. 멀쩡한 사람이 왜 궁을 나온 거야? 제대로 말해주지 않으면 난 절대 여길 떠나지 않을 거야.
아휴, 왜 이렇게 무모하게 행동해? 누군가 함정을 파놓고 뛰어들기를 기다리는데 무작정 그냥 뛰어들면 어떡해?
저도 알아요. 다 알고 있다고요. 하지만 오라버니는 언제나 저를 도와줬잖아요. 그리고 영원 오라버니한테도 진 빚이 너무 많아요. 제가 어떻게 오라버니들이 죽는 모습을 볼 수 있겠어요? 제가 아니었다면 폐하께서 이곳을 포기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 제가 어떻게 수백 명의 백성들이 죽는 모습을 눈뜨고 볼 수 있겠어요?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폐하와 정면으로 맞서는 건 옳은 일이 아니야. 궁으로 돌아가면 난처해질 거야.
영원 오라버니, 정설공주가 아직 오라버니를 기다리고 있어요. 두 분은 반드시 저와 함께 이곳을 빠져나가야 해요.
능빈 마마, 누군가 마마의 말을 훔쳤습니다. 소신이 이미 사람을 보내 추격하라고 했습니다.
뭐라고?
눈앞에 이분이 누군지 아느냐? 감히 궁중 마마의 말을 훔치다니! 죽을 죄를 지은 걸 알겠느냐?
죽을 죄를 지었다고? 어차피 죽을 목숨인데 차라리 말이라도 훔쳐서 도망치면 살아남을 가망이 더 높네.
뭐? 궁안의 마마라고? 궁안의 마마가 여기 있을 리가 없네. 분명 이자들이 찾아온 사기꾼이겠지. 여러분, 조정은 우리를 구하지 않을 겁니다. 차라리 이자들을 죽이고 말을 뺏고 도망갑시다.
여러분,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마십시오. 만천하가 폐하의 땅이기 때문에 우리를 죽인다면 그 어딜 도망가든 잡히기 마련입니다.
그런다고 우리가 속아 넘어갈 줄 아시오? 어디서 온지도 모르는 정체불명인 여인이 말을 가지고 온 걸 보니 당신들만 데리고 가려고 한 게 분명하네.
정체불명이요? 그럼 이참에 당신의 정체나 밝혀보시죠. 어디서 온 누구시죠?
뭐 누구긴 누구겠소. 난 어릴 적부터 여기에서 쭉 자랐네.
구체적으로 어디에 사는지, 주변 이웃이 누구인지, 누가 당신을 아는지 자세히 말해보시죠.
그, 그건 왜 물어보는가? 어차피 말해도 모를 거면서.
어찌 제가 모를 거라 확신하시죠? 제가 모르는 게 아니라 당신이 일부러 소동이 일어난 틈을 타 조정과 백성들을 이간시키려는 건 아니고요?
그러고 보니 이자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네는 본 적이 있는가?
나도 모르는 사람인데.
어서 낱낱이 답하거라!
흥! 어림도 없는 소리!
잡아라!
대인! 새로운 병사들이 교회밖 서쪽과 남쪽의 출입구를 차단했습니다.
큰일이군.
오라버니, 지금 망설일 시간이 없어요. 어서 빠져나가야 해요.
양태희가 아침에 동쪽 마을에 치료하러 나가는데 같이 데리고 나가야 해.
지금 당장 찾으러 가시죠.
하지만 서쪽과 남쪽의 성문이 차단됐고 동쪽에 역병에 시달린 이재민들이 많으니 비빈인 진아가 그쪽으로 가는 건 위험합니다.
우린 경성으로 돌아가기 다 글렀어. 진아야, 너라도 어서 궁으로 돌아가.
그래, 북쪽 성문이 군사들과 거리가 가장 머니까 말을 타고 북쪽으로 떠나.
싫어요. 오라버니들이 가지 않으면 저도 안 갈 겁니다.
진아야, 지금은 고집부릴 때가 아니야.
저 때문에 일어난 일이니 오라버니들이 무사히 떠나는 걸 보기 전에 절대 혼자 떠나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궁은 더 이상 저의 집이 아니에요.
진아야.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어떻습니까? 서태희와 진아가 먼저 빠져나가고 제가 양태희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서로 약속한 장소에서 만나는 게 어떻습니까?
진아는 대인이 지키는 게 나을 듯하네요. 양태인은 제가 찾으러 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틈을 타 궁의 누군가가 진아를 해칠까 걱정이 됩니다.
그럼 용원 오라버니는요? 무예를 전혀 모르는 태희들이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겠어요?
정제는 무예가 뛰어나고 또 내가 가장 아끼는 부하이기도 해. 그가 두 태희들을 따라다니면서 지켜줄 거야.
능빈 마마, 서태희, 소인을 믿으십시오.
그럼 이렇게 결정하고 성 밖으로 나가서 서북쪽 방향에 있는 나무숲에서 만나죠. 부디 조심하세요.
우리도 빨리 나가자.